네, 안녕하세요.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볼 종목, 자, 서남 되시겠습니다. 자, 서남 주주 여러분들, 자, 오늘 시가 마이너스 1% 시작한 다음에 고가 3%까지 올랐다가 지금 5,500원까지 마이너스 7% 지금 빠지고 있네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계속해서 뒤집어다주고 있는데, 자, 아직 추세 자체는 깨지진 않았습니다. 추세 자체는 깨지지 않았고, 자, 저점 계속 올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지금 20선도 지금 깨지 않았고, 여기서 이러한 매물대 지금 잘 소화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오늘 막판에 조금 쭉 밀린 이유가 있어요. 자, 초반에 이제 모비스 관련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오르다 보니까 같이 초전도체로 엮였기 때문에 서남도 같이 들썩이면서 신성델타테크도 잠깐 같이 올라줬었는데, 막판에 뉴스 나오면서 살짝 올라오는가 싶더니 다시 지금 보합선 마감한 거거든요. 자, 어떤 뉴스인지 한번 같이 지켜보시고, 자, 그에 따라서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LK99 검증위에서 자, 이달 말 백서 내고 활동 종료하겠다, 최종 결론에 촉각 내겠다 이러고 있거든요. 자, 지금 해외에서는 박막 형태에 주목을 하고 있고 가능성 탐색 수준이다. 자, 브리핑 상온 초전도성 증거 찾지 못했다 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LK 검증위에서는 지금 상온 초전도성 증거가 찾지 못했다라는 쪽으로 지금 발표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죠. 자, 기본적으로 8개 대학 연구가 다 참여했고, 자, 공식적으로는 끝내고 이제 지금 해외에서는 박막 형태로 또다시 지금 검증한다고 해요. 특히나 검증위에 참여하고 있는 한 교수가 말했죠. 자, LK99 샘플의 재현성이 굉장히 떨어진다. 초전도체라고 할 만한 증거가 나오지 않고 있다. 대다수 비슷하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불을 일단 지폈잖아요. 그죠? 지금 미국 채프먼대에서도 추가적으로 연구를 시작했어요. 지금은 결정 형태로 시작했는데 이젠 박막 형태에서 한번 시작해보고 있거든요. 한번 보시면 AK99를 박막 형태로 제조할 경우 저항이 크게 떨어진다. 그렇다면 반도체 소재로서 획기적으로 또 활용할 수 있겠다라고도 보여지거든요. 그렇다면 우리 퀀텀 연구소에서 뭐라고 하고 있냐? 공식적인 입장을 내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준비하고 있는 논문이 학술지에 정식으로 소개되면 그때 입장을 발표한다는 얘기인데요. 일단 이달 말에 어느 정도 악재성 내용이겠죠? 초전도성이 발견되지 않고 있다라는 내용이니까. 하지만 보셨다시피 퀀텀 연구소 그리고 미국의 추가적인 연구 지원까지 나올 뉴스는 산적해 있습니다. 자, 수급 자체가 줄어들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주가 움직임 흐름 같이 지켜보셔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서남이 테마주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모비스 보신 분 계십니까? 자, 오늘 장중에 몇 퍼센트까지 갔죠? 27%까지 갔습니다. 제가 어제 기본적으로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가 이 모비스였는데, 저점대 2,000원대에서 올라올 때만 하더라도 초전도체 이슈 붙여가지고 올라온 다음에 방사능 재료 또 엮어가지고 이렇게 4연상 가까이 보내버린 다음에 다시 바닥 잡아주고 또 보내버리잖아요. 그죠? 이렇게 테마주 같은 경우 재료를 어떻게 엮냐에 따라서 세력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데, 우리 서남 같은 경우도 아주 전형적인 테마주 중에 하나다라고 보실 수 있다는 거죠. 세력 테마주다 보니까 세력이 붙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왜 이렇게 많이 움직이지 못하고 있냐? 기본적으로 여기에 붙었던 세력이 최대한 해먹고 지금 많이 빠져나간 상태예요. 자, 그렇게 되면 끝난 것이냐? 또 그건 아니라는 거죠. 자, 이러한 상한가들 또 어떻게 나왔겠습니까? 단순히 개인이 이런 물량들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세력이 개입해야만 나오는 물량이거든요. 그리고 지금도 바닥에서 계속해서 저점 끌어올려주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 거래대금이 어제만 하더라도 무려 700억 넘게 터지고 있어요. 지금 기본적으로 장에서 유동성이 굉장히 떨어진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유동성이 계속 지속되고 있단 말이죠. 다만 시간을 조금 끌어준다면 이러한 매물대, 이러한 저항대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진짜 본 게임은 뭐다? 퀀텀 연구소 자체의 발표이다. 거기에서 어떻게 영향에 따라서 우리 서남의 운명 결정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당분간 이러한 저점들 잘 지켜주면서 이러한 지지저항 잘 잡아주는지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하방으로 지금 이러한 선까지 열려 있어요. 열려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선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반등하는 그런 시나리오까지 지금부터는 계획 정말 잘 짜셔야 되는데요. 자, 수급 분석 한번 들어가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할게요. 구체적으로 분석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연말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받아가세요. 자, 여러분, 이제 벌써 10월입니다. 자, 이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제 벌써 가을도 오고 날씨도 선선하다 못해서 찬바람의 기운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갑니다. 그죠? 자, 이제 곧 연말인데 아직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 자, 연말 본전 탈출 수익 탈출 하시라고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황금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돼요. 자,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좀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자, 귀신같이 또 팔면 올라간다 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에코프로같이 이런 대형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 위해서 준비했고요. 자, 9월달에 추천드린 종목들 이미 초급등 수익 중이죠. 무려 한 달 만에 85%가 넘는 급등. 자, 추세는 계속 이어지게 되겠고요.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는 소리 하면 절대 안 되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살아 있습니다. 자, 세력의 물량 매집 중이고요. 자, CB 관련해가지고 이미 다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외인 기관의 수급도 동시에 확인했어요. 특히나 기관 수급이 이번 달 같은 경우 좀 유독 도드라지는데요. 자, 그런 것들 다 확인했고 8월 말부터 시작된 바닥권 시그널이 지금 연이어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특징주 내가지고 뿜어내기만 하면 어마어마한 상승 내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추가 계약 그리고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끼워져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시면요. 자, 저점에서는요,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자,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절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세력 또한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열심히 밑에서 물량 매집하고 있습니다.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00% 무려 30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이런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러한 것도 이미 12실탄 다 확보된 다음에 재료 터트리면서 폭발적인 시세 같이 이어나간 거라 이 말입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는요, 자, 소리 소문 없이 조금씩 모아가다가 무려 500% 넘는 급등을 단 2주 만에 발생시켰다는 거죠. 리튬 포업스도 마찬가지, 무려 저점 대비해가지고 700%가 넘는 이런 어마어마한 수익 다 보여주고 있는데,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 매집 구간에서는 거래량 터트리지 않으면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다 이겁니다. 자, 10월에 이 종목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3000에서 4000%, 그리고 자본금 800억에서 1000억 정도, 그리고 자본 총계도 5000억에서 8000억 정도로 자, 튼실한 편입니다. 그리고 8월달, 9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다 포착해 놨고요. 상승 재료 및 일정만 다시 한번 말씀, 무려 최소 5개 이상 되고 있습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10월달 이 종목 이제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10월달 같은 경우 전반적으로 장이 좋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하락장, 폭락장 속에서 오히려 주도 테마, 주도주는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시죠? 자, 10월달 최소 못해도 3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했고, 자, 재건주, 정치 테마 같이 엮여 있습니다. 그리고 12수까지 전부 다 확인했습니다. 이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꿀 수 있게끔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자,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추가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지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또 보답드리겠죠. 자, 그런 선수한 이어지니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연말 10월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은 개인 쪽에서 31만 주 긁어 모았습니다. 외인 기관 쪽에서는 지금 다시 한번 정리한 모습이죠. 자, 제가 말씀드린 거 외인 같은 경우는 밑바닥에 산 다음에 위에서 다시 정리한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역시나 외인 쪽에서 밑바닥에 사고 다시 한번 정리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기타 법인 쪽에서도 물량이 조금 나왔어요. 그죠? 지금 이 개인 창구와 외인 창구 이용해가지고 세력이 지금 차트 모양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요때만 하더라도 개인 쪽 창구를 이용해서 들어 올렸고요. 자, 요때 같은 경우는 외인 쪽 창구를 이용해 들어 올렸어요. 그죠? 그렇게 해서 위쪽에서 지금 충분히 물량대 저점을 계속 높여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니까 우리가 대응을 잘 짜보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재료가 남아있다고 무작정 따라 붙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왜냐하면 지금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신성 델타테크 그리고 모비스 이 두 가지인데 내일 이제 드디어 신성 ST가 나오게 돼요. 그렇게 되면 또다시 재료 소멸로 또 연결될 수가 있거든요. 그 이후 다시 실망감 매물 때문에 지지 저항까지 쭉 내려올 수가 있어요. 자, 그런 부분들까지 우리가 다 계산해가지고 비중 조절, 매매 시나리오 잘 짜셔야 되는데요. 자, 그런 것에 대해서 제가 전부 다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주 전용 카톡방 제가 다 운영하고 있으니까 서남 지금 비중 평단가 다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거기에 따라서 텔레그램 카톡방 참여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7625-3168로 참여, 그리고 종목명 서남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들어오셔가지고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실시간으로 또 말씀드릴 테니까 같이 참여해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으실 거예요. 아셨죠? 뿐만 아니라 제가 이렇게 서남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적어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것들 어느 선에선까지는 최대한 지켜주겠다. 그리고 매도가는 요 정도 잡으면 좋겠다. 제가 여러분들 평단가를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제가 기존에 있는 지인분들 그리고 매물대 많은 부분 통해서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눠가지고 평단가를 어떻게 맞추시라고 다 적어놨어요. 그런 계획들 1차 매도가, 2차 매도가, 3차 매도가 다 적어놨으니까 꼭 받아가셔가지고 대응 적당히 잘 하셔가지고 대응 적절히 잘 하셔가지고 손해 없이 수익으로 잘 빠져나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자, 구독자분들께 100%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귀로 그냥 듣는 것보다 본인이 직접 해보시지 않으면 절대 안 됩니다. 결과적으로 주식 같은 경우는요, 본인이 안 해보면 말짱 꽝이에요. 그래서 다 받아가시니까 꼭 받아가셔가지고 본인이 대응하시는데 적절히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은 우측에 010-762-3168로 서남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같은 경우는 신성 ST가 드디어 나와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초전도체 관련된 이슈가 다시 한번 들썩일 것 같은데, 그럴 때 우리 서남 움직임 어떻게 되는지 제가 내일도 영상 또 준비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도 돈 많이 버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